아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상록숲 17단 경화, 무형, 피웅 주간에 클리어한 영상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무리 블러드라고 하셔서 블러드 펫을 꺼낸 모습, 다음 무리까지 뭉쳤을 때 블러드를 올렸고요. 이때 야생의 부름을 켜고 다른 쿨기들을 다 같이 켜주면서 무지성 살상명령과 날카로운 사격을 날려줍니다. 이러면 광딜이 그냥 미쳐 날뛰죠. 뒤에 애들 조심하고 피용 피해서 나머지 마무리.
사방.
다른 유튜버들 영상을 보면 훨씬 더 딜이 뻥뻥 뛰는데, 물론 그분들은 4셋을 맞춘 후에 도신 걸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저같이 못하는 사람도 이 정도 딜이 나온다는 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야냥을 지금 하세요. 이제 다음 무리에서는 야생의 부름이 없으니까 기존처럼 야생의 경로랑 회전표창을 같이 써주면서 광딜을 넣어야 하는데 지금 회전표창을 실수로 늦게 썼죠. 이게 몹이 많고 시전하는 몹이 많으면 차단을 보기 좀 까다롭기 때문에 집중을 하다가 저도 놓친 것 같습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뒤에 무형 나온 거 덫 한번 시크하게 던져주고 나머지 한 마리는 일단 다른 분께 맡긴 다음에 만약에 처리가 되지 않으면 그때 야수 겁주기라는 야수 사냥꾼의 특성을 통해 두 번째 무형도 잠재울 수가 있습니다. 이건 선택이에요. 뭐 팀원을 믿으면 야수 겁주기를 찍지 않고 다른 특성을 찍고 갈 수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만일의 상황을 대비해서 야수 겁주기까지 차용하고 가는 편입니다. 무형주간에 물론 빙결덫이라는 강력한 CC기가 있긴 하지만 빙결덫은 다른 몹들이 뭉쳐있을 때 정확한 무형 대상에게 넣기가 힘들어요.
3, 2, 1.
그렇기 때문에 야수 겁주기를 찍고 가면 타겟을 하고 그 대상에게 CC기를 넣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야생의 부름은 쿨마다 써줬어요. 저도 국민 루트라는 걸 잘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첫 주니까 그래서 야생의 부름은 최대한 쿨마다 써줬고요. 여기는 캐스터들이 많고 다 스킬 하나하나가 아픈 구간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차단이 가능하다면 차단을 봐주고 광역 CC가 가능하다면 광역 CC를 해주면서 가는 게 좋습니다.
3, 2, 1,
마찬가지로 무형 멀리 있는 거에 덫 던져주고 저 가까이 있는 것 같은 경우는 덫을 던지게 될 경우 옆에 있는 몹이 대신 덫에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멀리 있는 걸 먼저 덫을 했습니다.
우린 모두 끝장이야.
멀리서 시전 중인 애들은 뭉치기가 안 되기 때문에 원거리 딜러들이 짤을 해줘서 최대한 본진에 붙이고 본진에 붙여야 야수사냥꾼 입장에서도 광딜하기가 더 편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짤이 있다면 짤을 봐주시고 물론 이제 파티가 시작하기 전에 던전을 시작하기 전에 정해준 징표 차단이 있다면 그 징표를 차단 열심히 보시면 되겠습니다.
3, 2, 1. 차단.
보시다 보면은 제가 날카로운 사격을 조금 난사하고 있죠. 물론 진짜 굳이 따지고 따지면 효율적인 방법이야 있겠지만 포악성이란 특성, 신규 특성이 개편되면서 엄청 날카로운 사격이 널널해졌습니다. 그래서 조금 편하게 쓰고 있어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1렙 마른 껍질 공략인데요. 공략이라기보다 탱커님이 사이드 쪽으로 배치를 해주시네요.
바닥 조심하세요.
이제 저도 몰랐는데 하다 보면서 느낀 거는 지금 원거리 딜러 혹은 딜러들을 대상으로 이제 생성시키는 저 바닥 있죠. 저 뿌리같이 생긴 바닥을 네임드를 둘러싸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사이패에 돌입하게 되면 물방울이 다가오는데 물방울들이 네임드한테 가면 네임드가 가지고 있는 어떤 받는 피해 효과 증가 효과를 빨리 끝내버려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물방울들이 네임드한테 가기 전에 저 뿌리에 닿을 수 있도록 좀 배치를 시켜주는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도 이 전투를 통해서 배웠어요.
3, 2, 1.
이제 물방울들이 오죠. 물방울들이 뭐 공격해서 없애도 되겠지만 저렇게 뿌리에 닿으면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면 저 뿌리가 이제 새로운 몹이 되긴 하지만 저런 것들을 이제 광딜로, 무딜로 죽이고 네임드는 현재 받는 피해 증가 상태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를 최대한 많이 유지해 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거는 좀 나중에 어떻게 정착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옆에 있는 꽃들을 죽이다 보면 아무래도 딜 로스가 나겠죠. 네임드한테 들어가는 딜 로스가. 그래서 어떤 게 더 효율적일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3, 2, 1.
어쨌든 저는 제가 생각한 대로 뭔가 플레이 했다는 거.
당신이 대상입니다.
지금 제가 딜이 낮고 도정님이 딜이 높은 게, 물론 도정님도 딜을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긴 하지만 그런 것보다도 제가 대상을 지금 마른 껍질을 대상을 안 잡고 옆에 사이드 무딜이나 뭐 물방울들을 좀 이감기 같은 거를 지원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좀 딜이 떨어졌던 것 같아요. 이거를 만약에 마른 껍질을 주 대상으로 계속 잡고 딜을 강하게 했다면 좀 더 딜이 더 잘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3, 2, 1.
이렇게 물방울을 먹게 되면 그 네임드의 받는 피해 증가하는 그 시간이 짧아진다고 들었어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짧아지기 때문에 최대한 물방울 못 먹게 하되 뭐 결국에 가서는 저 바닥이 부족해질 테니까 물방울을 먹고 풀려나면 1페이지와 똑같이 딜하시면 됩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마른 껍질을 잡고 이동하면서 옆에 있던 쫄들을 잡아주고요. 이때 야생의 부름 쿨이 좀 애매하게 남아서 좀 아쉬웠지만 뭐 어쩌겠어요. 남아있는 스킬로 광딜 해주고 아마 다음 무리에서 야생의 부름을 쓰게 될 것 같네요. 설마 여기서 쓰나? 아니죠? 좀 아까움.
3, 2, 1.
그리고 뭐 블러드 클래스, 다른 블러드 클래스가 있으면 모르겠는데 야수사냥꾼이 블러드 클래스인 경우에는 블러드 쿨을 잘 확인하셔야 돼요.
바닥 조심하세요.
왜냐면 펫을 교체해야 되기 때문에. 현재 시즌 초반이고 아이템 레벨이 완전히 정착되지 않은, 그러니까 높게 정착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인내 펫을 꺼내는 게 확실히 생존 도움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내 펫과 블러드 펫을 교체해줘야 하는데 블러드 쿨을 잘 확인하셔서 혼동되지 않도록. 내가 인내펫을 끄고 있는데 블러드 써야 하네. 이럴 때 만약 전투가 돌입했다 하면 펫을 해지하고 소환하는 만큼 딜 로스가 나는 거기 때문에 잘 체크하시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특전사 애들이 랜덤 대상에게 점프를 뛰어서 whirlwind를 도는데 이게 엄청 아프기도 하고 대처하기도 까다롭더라고요.
차단.
너무 갑작스럽기도 하고 뭔가 데미지 틱 자체가 엄청 강하기 때문에 뭐 너무 아프다 싶으면 생존기를 쓰는데 일단은 최대한 힐러님을 믿어보고 피하는 식으로, 그리고 둘이 맞지 않게, 최대한 둘이 같이 맞지 않게 위치 선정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3, 2, 1.
그리고 저 흉물은 아마 주기적으로 광역 피해를 넣었던 것 같은데 상황 봐서 내 피가 너무 달았다 싶으면 생존기를 같이 켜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저렇게 whirlwind가 점프가 굉장히 빠르고 틱 자체도 너무 아프기 때문에 뭐 자기 피를 잘 보고 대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완전 피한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3, 2, 1.
지금도 무형 하나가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타겟을 바꿨었는데 다행히 도정님이 실명을 넣어주셨어요. 멀리 있는 거 시전하는 거 차단해줘서 본진으로 뭉치게 하는 거. 흉물이 지금 쓰는 스킬, 네, 교투 데미지가 들어오죠. 광딜이 상당하니까 이때 뭐 생존기를 올려주시거나,
3, 2, 1. 바닥 조심하세요.
활기는 금방금방 오니까요.
바닥 조심하세요.
블러드 콜이 왔는데 아직 콜이 없으셔서 쓰고 있지 않았어요.
차단.
아마 제 기억으로는 네임드 때 올려야 되는 상황이 있었는데 제가 두 번째 네임드 때 다른 걸 생각하다가 블러드를 실수했던 것 같습니다.
숲이 너에게 접근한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3, 2, 1,
지금 같은 경우도 빙결덧을 쓰지 않은 이유가 몹이 근처로 오기 때문에 덫이 주변에 있는 몹에 맞고 캔슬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일부러 안 썼고요. 다행히 도정님이 실명을 넣어주셨어요. 방금 특전사 딜 보셨죠? 거의 뭐 40%는 다는 것 같은데 이게 미쳤습니다 진짜. 괜히 상록숲이 어렵다고 판단되는 이유, 어렵다고 사람들 사이에서도 지금 얘기가 많은데 괜히 나온 얘기가 아니에요. 식물 두 마리죠. 아, 식물과 치유사군요. 식물 한 마리가 광역딜 쓰니까 조심하고, 치유사 같은 경우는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치유 스킬을 쓰니까 그거를 차단해주면 되겠습니다.
3, 2, 1,
지금도 특전사가 사실 add 되면서 추가된지를 몰랐기 때문에 제가 그냥 본진에 뭉쳐 있었는데,
3, 2, 1.
만약에 같은 상황이 온다면 저 같은 경우 뒤로 빼서 특전사가 다른 파티원과 같이 맞지 않도록 유도를 할 것 같아요. 지금은 제가 add 되는 무리에 특전사가 있는지를 못 봐서 지금도 특전사가 있죠. 있는데 힐러님이 같이 맞는 위치에 있으면 안 돼서 살짝 옆으로 빼주는 모습. 네, 도정님이 맞겠네요. 바보자식. 이때는 아마 힐바닥을 본 것 같아요. 힐바닥 위에 있어야지 하면서 가생이 있었는데 저쪽 멀리에도 자리가 넓은데 말이죠. 굳이 이렇게 좁은데 낑겨 들어가지고 여기서 아마 블러드를 올렸어야 하는데 제가 블러드를 깜빡했을 거예요.
바닥 조심하세요. 3, 2, 1.
블러드 펫은 꺼냈어요. 바보같이. 근데 블러드를 안 썼어요.
1번 차단.
그래서 여기서 좀 시간이 지연됩니다. 뭐 결론적으로는 시크를 했지만 시크를 못했다면 이것도 굉장히 큰 변수가 되겠죠.
2번 차단.
이것도 양쪽에 있는 두 네임드가 계속해서 시전을 하기 때문에 차단을 정하고 가는데, 아무래도 보기님이 혼자 차단을 많이 하실 수 있어서 얘기를 안 하고 갔어요.
1번 차단. 보스 버프 지우세요.
저는 그래서 멀리 있는 거 차단을 봐야지라는 생각만 가지고 있다가 결국 차단에 도움이 별로 안 됐습니다.
2번 차단.
만약에 전투 시작 전에 차단을 정하고 간다면 자기 차례에 맞는 시전을 차단을 해주시고, 그렇지 않다면 뭐 유도리 있게 다른 사람들의 차단 쿨을 보면서 차단을 지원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3, 2, 1. 3번 차단.
너무 아파요, 상록숲.
4번 차단.
야생의 부름도 쿨이 오자마자 바로 써줬어요.
3, 2, 1.
물론 뒤에서 쪼래 섰으면 딜이 더 나오긴 하겠지만 당장 이 네임드가 조금 위태위태해 보인다는 판단이 들어서 쿨 뭐 조금이라도 더 키고 빡딜을 하자 해서 빨리 전투를 끝냈습니다. 대신에 회전 패턴 같은 경우는 일부러 안 썼어요. 전투가 끝나가는 듯해서 블러드를 썼다면 더 빠른 수월한 전투가 될 수 있었는데 말이죠. 그래서 지금 킬까요?
구슬 조심.
라고 채팅으로 물어봤어요. 이제 파티 플레이다 보니까 물론 와우 하시면서 채팅을 뭐 나쁘게 쓰시는 분들도 있고 채팅을 아예 안 하시고 그냥 묵묵부답으로 계시는 분들도 있고 뭐 다양한 스타일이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원활하게 소통이 될 수 있을 정도로만 채팅을 해요.
3, 2, 1. 구슬 조심.
아, 뭐 이것 때문에 짜증이 난다 뭐 이런 거 굳이 제가 채팅에 칠 필요가 없잖아요. 그냥 키보드 한 대 빵 치면 되는 거. 그러면 그냥 스트레스 풀리는 거. 그런 것보다는 뭔가 이 게임 진행에 필요한 대화는 해야 한다는 거.
곧 광역 데미지.
내가 실수했을 때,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차단.
뭔가 다음 무리가 굉장히 위험한 무리인데 뭐 다음에 제 쿨이 옵니다.
3, 2, 1.
뭐 이런 대화라든지 이런 거는 채팅을 열심히 쳐가면서
곧 광역 데미지.
게임하시면 좀 더 재밌는 파티 플레이가 되지 않을까. 여기 비전술사가 쓰는 스킬이 굉장히 아프고요.
끌어당김,
이거는 바닥을 피해주면 되는 거지만 이거 비전작렬 요게 아프고, 그리고 화염 마법사가 또 있어요. 화염 마법사가 쓰는 불작이라는 스킬일 거예요. 그것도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잘 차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끌어당김,
이 마법사들이 쓰는 스킬을 나중에 네임드가 똑같이 쓰니까 잘 패턴을 보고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초행이더라도.
3, 2, 1.
얼음 소환사는 얼음 화살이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구슬 조심.
아프지 않지만 이동 감속 효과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하고, 비전작렬과 불작 위주로 먼저 잘라줍니다.
데미지. 끌어당김, 곧 광역 데미지. 구슬 조심.
끌어당김.
3, 2, 1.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바닥을 피해주고 3렘
3, 2, 1.
구형 나오는 건 배제해주고,
구슬 조심.
이 구슬은 특정 대상자 가까이 다가오니까 자기한테 직접 오기 전에 탈출을 해야 되겠죠. 아마 사이페로 쫄이 나오는 패턴이 있을 거예요.
끌어당김, 구슬 조심.
아닌가?
3, 2, 1.
이게 잘 모르던 던전들이 많이 생겨서 저도 헷갈리네요. <laughs>
끌어당김,
이게 이 네임드 할 때 좀 까다롭던 게 저렇게 끌어당기는 패턴이 있죠.
바닥 조심하세요.
근데 저거랑 얼음이랑 같이 겹쳤을 때, 그러니까 얼음이 좁아지고 있는데 나는 거기서 탈출을 해야 돼요. 근데 끌어당겨지면서 얼음에 맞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잘 보셔야 합니다.
구슬 조심.
저 빨간 바닥도 마찬가지죠. 빨간 바닥을 내가 피했는데 끌어당김 때문에 맞게 돼버리면 뭐 나중에 단수가 올라가면서 즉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3, 2, 1.
끌어당기는 위치도 잘 보고 다른 얼음 위치나 이런 것도 잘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다행히 탱커님이 굉장히 스무스하면서도 빠른 진행, 뭔가 연풀도 유두리 있게 해주시면서 뭔가 공략도 좀 공부를 많이 해오신 느낌의 짬밥이라 지금 시간대를 보시면 아직 11분이나 남았죠.
차원문이 괴물이 탈출하기 전에 막아야 합니다. 놈이 우릴 봅니다.
충격파.
이상각이 좀 보이는 상태입니다. 막렘 같은 경우는 이제 탱커한테 강력한 기술을 쓰겠지만
3, 2, 1.
쫄들이 나오고 쫄 한 마리가 나오고 그 쫄을 빠르게 녹여야 해요.
충격파. 쫄 잡으세요.
제 기억으로는 그 쫄이 네임드를 치유하나 그랬을 거예요.
정글이 모든 걸 덮치고 있습니다.
치유하나 아니면 광역딜을 주는 건가?
충격파.
광역딜을 주네요.
충격파.
그냥 파티원들한테 저렇게 초록색 기술을 쓰면서 광역딜을 주니까 쫄 나오면 쫄 먼저 죽이고, 이렇게 꽃을 피우게 되면 꽃은 밟아서 없애줍니다.
꽃을 밟아서 지우세요.
얘네들이 나중에 일어날 거예요. 일어나서 결국 1어그로인 뭐 탱커나 힐러한테 가기 때문에 탱커나 힐러가 죽으면 전멸의 위험이 있다는 거.
3, 2, 1.
이게 패턴이 반복입니다. 하지만 상록숲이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는 뭐 앞에 있는 네임드나 쫄들이 빡세기도 하지만 막렘에서 저 소환하는 쫄 한 마리가 이제 단수가 오르면 오를수록
충격파. 쫄 잡으세요.
우리가 졌어.
아프기 때문이기도 할 거예요.
우릴 몰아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빠르게 녹여주세요.
충격파. 충격파. 꽃을 밟아서 지우세요.
불안하군요.
3, 2, 1.
이렇게 뭔가 무빙이 많은 던전이나 패턴들은 야냥이 유리하긴 하죠.
충격파.
하지만 별로 티가 안 났죠. 왜냐면 저도 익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움직이면서 딜을 별로.
충격파. 쫄 잡으세요.
정글이 모든 걸 덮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쫄 한 마리 죽여주고 네임드 마무리하면서
충격파.
제가 석주였기 때문에 제 돌은 이상을 했습니다.
충격파. 3. 꽃을 밟아서 지우세요.
불안하군요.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거나 아이 저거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라고 생각하시는 거 있으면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난 감사.